요즘 너무 힘들어. 학교도 힘들고 학원도 힘들고. 부모님은 자연스럽게 반응합니다. 우리 때는 더 힘들었어. 그래도 힘들다는 말을 한다는 건 생각지도 못했고 참고 했었지. 우리 때는 좋은 옷도 없었고 용돈은 생각지도 못했지. 배가 고파도 참고 부모님한테 떼쓴다는 건 상상도 못했지. 지금은 너무 살기 좋은 세상이 되어서 아쉬운 게 없어서 그래. 이렇게 자녀들에게 라떼는 이라는 말로 자녀와의 거리를 멀게 하고 계신가요? 그냥 힘내라는 말을 한 건데 요즘 애들이 너무 예민한 게 아닌가요? 단지 우리 때는 더 힘들었다는 말로위안삼으라고 하는말이었는데 잘못인가요? 과연 자녀들에게 위로나 용기가 되었을까요? 서로를 향한 마음은 진심인데 왜 이렇게 자꾸 멀어지는 것 같을까요? 잘못의 이유가 아닌 우리가 미처 몰랐던 것들이 있을 뿐입니다. 부모가 우리 때는 이라는 말을 하게 되는 진짜 이유는 당신이 자라온 시대는 참는 것이 미덕이었던 시기였습니다. 아프다고 말하면 그 정도 가지고 뭘 그래라는 말을 들었고, 힘들다고 하면 세상에 너보다 더 힘든 사람 많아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참고 견디고 이겨내는 것이 어른이 되는 방법이라고 배웠습니다. 우리만이 아닌 당신의 부모님도 당신의 선생님도 주변의 모든 어른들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남한테 민폐 끼치지 마라. 내 일은 내가 해결해라. 강해져야 살아남는다. 이것은 비난이 아니라 당신을 사랑했기에 했던 말들이었으며 살아남는 법을 가르쳐주는 것이 부모가 해야 할 일이라고 믿었습니다. 그 시대는 모두 그렇게 살았고 스스로 일어서는 법을 배웠습니다. 넘어지면 혼자 일어났고 아프면 혼자 삭혔고 힘들면 이를 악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있고 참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 방법을 가르쳐주고 싶은 겁니다. 나도 이렇게 해서 이겨냈어. 너도 할 수 있어. 참고 견디면 돼. 비교가 아니라 살아온 방식을 전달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가 세상에서 견뎌낼 수 있도록 누구보다 부모인 내가 힘을 주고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조금이라도 덜 힘들도록 덜 고생하도록 말입니다. 우리 때는 안 그랬어라는 말 속에 나는 이렇게 살았어. 그래도 괜찮았어. 그러니까 너도 괜찮을 거야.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를 내. 잘할 수 있어라는 격려였고 응원이었으며 사랑입니다. 다만 시대가 바뀌었다는 것을 우리가 미처 체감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지금 청소년들이 살아가는 시대는 어떻게 다른지 생각해 보셨나요? 겉으로는 비슷해 보입니다. 학교 가고 공부하고 시험 보고 하지만 안을 들여다보면 완전히 다른 세상입니다. 경쟁의 밀도가 다릅니다. 예전 학교 다닐 때는 시험을 보고 성적표를 받으면 끝이었습니다. 지금 아이들은 하나의 시험 결과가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어 그래프로 변환됩니다. 친구들과 즉각 비교됩니다. 등수, 백분위, 표준편차, 성취도, 예상 등급까지 세밀하게 분석되어 나옵니다. 한 번의 실패가 기록으로 남고 누적되고 추적됩니다. 시험 한 번 못 봐도 다음에 잘 보면 그만이었던 시대와 다르게 지금은 그 한 번이 내신 등급에 영향을 주고 생활기록부에 기록되고 입시에 반영됩니다. 실패가 용납되지 않는 구조이며 숨 쉴 틈을 주지 않습니다. 학교가 끝나면 집에 왔고 방에 들어오면 그곳은 나만의 공간이었으며 친구들이 뭘 하는지 몰랐고 누가 어디 갔는지 몰랐고 누가 무슨 옷을 샀는지 비교할 일도 비교당할 일도 없었습니다. 지금 아이들은 핸드폰을 켜는 순간 모든 것이 보이는 에스엔에스가 있습니다. 친구가 카페에서 공부하는 모습, 학원 끝나고 치킨 먹는 모습, 주말에 놀러 간 모습, 모든 것이 실시간이며 그 밑에는 댓글로 확인받는 시대입니다. 나는 집에서 쉬고 있는데 친구들은 다 뭔가를 하고 있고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 나만 아무것도 안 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끊임없이 머릿속을 맴돌아 쉬는 것조차 불안합니다. 비교 대상이 같은 반 친구 몇 명이었던 때와는 전혀 다른 세상에 살고 있으며 매일 매순간 비교와 즉각적인 평가가 있습니다. 때로는 그 일이 즐겁기도 하지만 편안하고 안정적인 시간이 과연 있을까 싶을 만큼 어쩌면 늘 긴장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시대가 바로 지금의 청소년들이 살아가고 있는 문화 속입니다. 친구에게 편지를 쓰면 답장이 며칠 뒤에 왔고 사진을 찍으면 현상하기까지 기다려야 했던 기다림이 있고 여유가 있었지만 지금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너무 빠른 답도 답이 안 오면 불안함도 자녀들의 몫입니다. 왜 답이 없지? 내가 뭘 잘못했나? 나를 싫어하는 건가? 즉각적인 반응과 평가에 기대하게 되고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녀들의 뇌는 쉴 틈이 없습니다. 예전에는 모든 것이 여유가 있었습니다.
버스를 기다리며 멍하니 있고 집에 와서 천장을 보고 누워있고 아무 생각 없이 창밖을 보는 시간들. 그 시간이 뇌를 쉬게 했고 정리하게 했으며 여유로움을 배우게 했습니다. 지금의 청소년들은 일 초도 심심할 시간이 없습니다. 버스를 기다리는 동안 유튜브를 보고 화장실에 가서도 숏폼을 보고 잠들기 전까지 핸드폰을 보며 끊임없는 자극 속에 있습니다. 핸드폰을 조금만 했으면 이라는 바램은 어쩌면 자녀들이 살아가는 무한한 세상을 단절시키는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엄청난 세상이 펼쳐져 있습니다. 우리 어른들도 그 세상을 즐기고 있지 않습니까? 핸드폰 하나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세상. 검색하면 답이 나오고, 클릭하면 배달이 오고 메시지 하나면 친구와 연결됩니다. 하지만 마음속은 언제든 뒤처질 수 있고 비교당할 수 있고 평가받을 수 있기에 불안해서 멈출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 자녀들이 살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너무 좋을 것 같지만 불안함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세상을 살아가는 자녀들에게 우리 때는 안 그랬어라는 말은 어떻게 들릴까요? 마음속에서는 내 힘듦은 별것 아니구나. 용기를 내서 했던 말이 돌아온 것은 그건 별것 아니야 라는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물론 부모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습니다. 너도 할 수 있어라고 말하고 싶었던 겁니다. 하지만 자녀에게는 너의 힘듦은 힘든 게 아니야로 들립니다. 나는 부족한 사람이구나. 엄마 아빠 때는 더 힘들었는데도 견뎠는데 나는 이것도 못 견디는 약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격려하려고 했지만 자신을 부족한 사람으로 인식하게 만들었습니다. 나는 이해받을 수 없고 내 이야기를 해봐야 소용없구나. 어차피 엄마, 아빠는 이해 못해 혼자 해결해야 한다. 다음부터는 말을 하지 않게 됩니다. 왜 말을 하지 않고 방에만 있는지, 부모와 얘기하지 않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서운해하지만 이미 결론을 내렸습니다. 말해봐야 이해받지 못한다. 이것이 우리 때는 안 그랬어라는 말이 자녀에게 전달되는 방식입니다. 부모의 의도는 사랑이었지만 단절입니다. 부모는 정말로 상처를 주려고 한 게 아니라 강해져서 세상을 이기길 바랬습니다. 의도와 전달이 다른 이유로 멀어져 버렸습니다. 자녀가 지금 필요로 하는 것과 부모가 주려는 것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공감받고 싶은 마음을 전했지만 부모는 해결책을 주려고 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인정받고 싶었지만 그 감정을 극복하라고 말했습니다.
누구의 잘못이 아닌 부모는 자신이 배운 대로 했을 뿐입니다. 감정을 표현하는 것보다 감정을 이겨내는 것을 배운 세대였으니까요. 자녀들은 다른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감정을 인정하고 표현하고 나누는 것을 배우는 세대입니다. 그래서 충돌이 일어나고 사랑이 통제가 되는 순간이 옵니다. 자녀를 사랑하기에 다치지 않기를 바라고 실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 저렇게 하지 마. 내 말대로 해. 그것이 통제로 느껴집니다. 나는 내 방식대로 하고 싶은데 엄마 아빠는 자꾸 자기 방식을 강요해. 사랑이었지만 통제가 되어버렸습니다. 사춘기라서 그런가 보다. 크면 나아지겠지. 실제로는 스스로 방어막을 친 겁니다. 우리 때는 불안해도 그냥 공부했어. 불안하다고 공부 안 하면 어떻게 정신 차려. 부모님 때는 일하는 이야기만 하더라고요. 그 이후로 아무 말 안 했어요. 친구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녀가 아빠에게 아빠, 요즘 친구들이랑 자꾸 싸워. 힘들어. 남자애들끼리 원래 그래. 우리 때는 주먹다짐도 하고 그랬어. 그렇게 크는 거야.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마. 아빠는 모르는구나. 요즘은 주먹이 아니라 말로 죽이는데. 이후로는 친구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진로 때문에 고민이 많던 자녀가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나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다른 애들은 다 목표가 있는데 나만 없는 것 같아. 엄마 때는 고등학생 때 벌써 목표 정해놓고 달렸어. 요즘 애들은 너무 늦게 생각하는 것 같아. 빨리 정해. 나는 정말 늦은 건가? 나만 뒤처지는 건가? 엄마에게는 더 이상 진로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자녀가 말을 안 했으니 엄마는 진로를 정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더 깊은 혼란 속에 있었습니다. 게임을 너무 많이 한다고 자녀를 걱정했습니다. 너 왜 이렇게 게임만 해? 우리 때는 게임 같은 거 없어도 재미있게 놀았어. 밖에 나가서 뛰어놀아. 엄마는 몰라. 엄마는 상처받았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그런데 어느 날 요즘 왜 게임을 많이 해? 엄마가 이해가 안 가는 건 게임이 재미있는 건 알겠는데 혹시 다른 이유도 있어? 아이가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하니까요. 게임 안 하면 친구들이랑 할 얘기가 없어요. 게임이 문제가 아니었구나 깨달았고 친구 관계 때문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 대화가 조금씩 열렸고 게임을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이유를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자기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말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게 아니라 관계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자녀가 입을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합니다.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 완벽한 말도 정답도 없습니다. 무슨 말을 하느냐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입니다. 바꾸려는 마음으로 하는 말과 이해하려는 마음으로 하는 말은 같은 말이어도 다르게 전달됩니다. 감정을 비교하는 말보다 감정을 인정하고 내가 힘들다는 걸 알아라는 마음을 전달합니다. 비교받고 싶은 게 아니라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불안해도 참아라는 말보다 불안을 쉽게 없앨 수는 없기에 불안을 함께 들여다보는 것은 가능합니다. 아이의 문제를 가볍게 만들지 않고 진지하게 받아들여서 함께 무거움을 이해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위로하는 것입니다. 재촉하는 말보다 자녀가 걸어가는 속도를 존중하며 빨리 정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대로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합니다. 해결해주지 않지만 감정을 인정하고 함께 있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 필요한 건 해결책이 아니라 이해받는 경험이기 때문입니다. 해결책도 필요할 때가 있지만 그건 나중 이야기입니다. 마음을 들어야 아이도 부모의 말을 들을 마음이 생깁니다. 질문하되 추궁하지 않기는 정말 중요합니다. 어떤 게 제일 힘들어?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우리는 도대체 뭐가 그렇게 힘들다는 거야? 하고 열린 질문이 아닌 닫힌 질문을 하게 됩니다. 열린 질문은 마음 또한 열게 만들지만 닫힌 질문은 자녀를 몰아붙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요즘 애들은 약해. 우리 때보다 나약해. 조금만 힘들어도 포기해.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아이들은 약해진 게 아니라 다른 전장에서 싸우고 있을 뿐입니다. 부모님이 싸웠던 전장은 눈에 보이는 전장이었습니다. 가난과 싸웠고 물리적인 어려움과 싸웠고 명확한 목표를 향해 달렸습니다. 대학만 가면 된다. 취직만 하면 된다. 집만 마련하면 된다. 목표가 선명했습니다. 그래서 견딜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의 자녀가 싸우는 전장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불안과 싸우고 비교와 싸우고 끝없는 경쟁과 싸웁니다. 대학 가도 불안해. 취직해도 불안해. 뭘 해도 불안해. 목표가 없고 끝이 보이지 않아 더 힘듭니다. 어느 것이 더 힘들까요? 둘 다 힘듭니다. 다만 다른 종류의 힘듦입니다. 그래서 비교할 수 없습니다.
부모의 경험이 틀린 게 아니라 지금의 그대로 적용할 수 없다는 것. 살아온 방식은 부모님의 시대에는 정답이었습니다. 참고 견디는 것, 스스로 일어서는 것, 강해지는 것, 그것이 살아남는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조금 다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세상이 요구하는 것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강한 사람이 성공했지만 지금은 협력하고 소통하며 감정을 다룰 줄 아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참고 견디는 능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타인과 공감하고 함께 문제를 풀어가는 능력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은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고 있고 도움을 요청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약함이 아니라 시대가 요구하는 새로운 강함입니다. 부모에게 말을 한다는 것은 당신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힘들어라고 말했다면 그것은 도움을 청하는 신호입니다. 말을 안 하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자녀가 말을 할 때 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그랬구나. 듣고 있어라고 말하면 조금 더 이야기합니다. 그 작은 차이가 관계를 완전히 바꿉니다. 부모는 잘못하고 틀린 게 아니라 당신이 배운 대로 최선을 다해왔다는 것을 격려하고 칭찬합니다. 다만 시대가 바뀌었고 우리가 미처 몰랐던 것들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 스스로를 탓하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자녀를 사랑하고 걱정하고 고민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부모입니다. 너무 늦었다거나 이미 관계가 망가졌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녀들은 아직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무관심한 척 차갑게 구는 척해도 마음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 단지 상처받을까봐 먼저 벽을 쌓았을 뿐입니다. 그 벽은 하루아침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우리 때는 안 그랬어라는 말 대신 지금 어때? 라고 물어보세요. 그 정도 가지고 뭘 그래 대신 힘들었구나 라고 말해보세요. 필요한 건 완벽한 부모가 아니라 이해하려는 어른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고 많이 들어왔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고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계속 노력하고 시도하는 것만으로도 좋은 부모라고 스스로에게 격려해 주세요. 마음을 덮는 이불 채널입니다. 청소년 자녀를 둔 부모님들의 노력과 사랑을 알고 있습니다. 자녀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보기 위해 머무는 곳입니다. 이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